Skell, and we've been expecting you. You've been invited here to innovate, to invent, and to create. But we're also asking you to do the most important thing with your lives that you can do. Here, away from the rest of the world, we will build the tools to lead the planet into the future. A completely sustainable economy, a blossoming environment, safe homes, security for your family, and a community where innovation is celebrated.
영화 같은 설정이네. 뭔가 다른 곳에다가 환경을 조성해놓고 여기가 안전해요 하는 거네.
The generations that come after us may forget all about us, but they will thrive because of the work we do here. Thank you for joining Skelltech World.
근데 항상 이런 곳에는 비리가 숨어있지.
Together, we are building tomorrow.
뭔가 숨겨져 있다거나 그런 것들이 많지. 음, 원인 불명의 침몰을 당했대. 유에스에스 세이호가. 어, 그래서 작전을 시작을 했고, 이제 리더로서 작전을 수행하게 된다. 별로 근데 뭔가 <clears throat> 충분한 상황 설명이 아닌 것 같은데? 갑자기 작전을 한다고요? 와, 진짜 사람 같아. 뭐야? 아, 나만의 고스트 생성. 그래요. 외형, 무작위 외형도 있어. 주의하세요. 으앗! 여자는 없나? 아, 있다. 어? 냠. <laughs> 얍. 크게 음, 차이가 없다고 말하긴 조금 그렇지만 저는 항상 여자 캐릭터를 하기 때문에. 아, 역시나 UBISOFT 실망시키지 않... 어? 그래도 제가 전에 디비전을 했을 때보다는 이렇게 뭔가 얼굴들이 다양해진 느낌이네요. 동양인도 있네요. 약간 중국인처럼 생겼다. 퓨리 얼굴이 조금 마음에 드는데? 퓨리 얼굴로 이렇게 해볼까요? 어떤가요? 어, 이퍼! 요분도 조금 예쁘게 생겼습니다. 사실 작전을 수행하는데 제가 얼굴을 볼 일은 거의 없습니다만 눈동자색, 그레이. 와, 그레이 예쁘다. Dark green, dark brown.
아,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커스터마이징을 하는데 조명이 빨간색을 켜놔서 잘 분간이 안 가네요. 다크 블루로 해보자. 역시 군인 머리인가? 이거 여자 머리 맞죠? 저 여자 선택했죠? 머리가 군인 머리라 그런지 얼굴은, 얼굴을 돌려서 볼 수가 없나요? 이런 커마는 또 처음입니다. <laughs> 보통은 이렇게 외형을 삼백육십 도 돌려서 볼 수가 있지 않나요? 정말로 군인 머리네. 와, 센 언니야, 센 언니. 제 생각에는 요것이 그나마 나아 보입니다. 조금 하면 색깔도 바꿔주고 이러면 멋있는 언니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머리도 나쁘지 않네. <laughs> 너무 현실 반영이다. 하긴 뭐 이렇게 작전을 수행하는데 예쁠 필요가 없죠. 레드? 지금 근데 이게 불빛 자체가 빨개서 음, 뭔가 이렇게 이거는 지금은 이거는 버그인가? 레드를 할까? 블론드, 블론드 하자. 미국 언니인 것 같으니까. <gasps> 화상도 설정을 할 수가 있어. 이게 어쨌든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외형을 돌려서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네. 흉터를 꼭 이렇게 남겨야겠어? 와! 저는 흉터 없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아직 초짜인 거지. 초짜라고 하기, 근데 여기 흉터가 있는데? 없음 눌렀잖아. 어찌된 일인지 잘 모르겠네요. 이게 끝인데? 진짜? 알겠어. 어, 커마가 굉장히 간단하고 금방 끝나네요. 디비전보다 훨씬 더 빨리 끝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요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언니가 이가 썩었는데? 뭔 일 났다. 어우씨, 깜짝이야. 어, 근데 내가 만든 것보다 되게 예뻐. 근데 뭔 일이 있다. 지금 흉터를 내가 안 만드는데 흉터가 자동으로 생길 것 같은데?
왜, 왜, 왜? 아이고야. 얘는 어쩌다 떨어졌대? 아, 나무에 떨어졌구나. 세상에. 흉터 생겨버렸어. 아씨. 왜 이렇게 오래 보여줍니까? 징그럽습니다. 갑자기 이거 왜 <laughs> 저분 손은 인형손이 되었는데? 총을 빼앗았다. 이제 이렇게 살아남는 건가 봐. 역시 <laughs> 디비전 때부터 겪었지만 커마는 정말 별로 제 취향이 아니네요. 못생기고 정말 군인답습니다. 어쨌든 커마는 여기까지.